안녕하세요, 깡입니다. 오늘 미션 야생 1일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공지사항을 한번 말해볼 건데요. 빙구님을 많이 못 나봤죠? 그래서 다음에 빙구님을 만나볼 것입니다. 네, 토요일에 빙구님을 만나고 한번 즐겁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미션 야생 1일차는 어떻게 하냐, 얘를 많은 미션들이 있을 건데 그 중에 미션을 정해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 1일차라고 적혀있죠? 그러니까 집 만들기가 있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해야 되는 거는 집을 만들어야겠죠? 철 갑옷 만들기, 농사하기, 이렇게 1일차입니다. 한번 let's go! 일단 뭐 순서는 뭐 마음대로 해도 되고, 일단은 제가 도티님 그거를 조금 아이디어를 좀 가져와서 했기 때문에 도티님은 좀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도티님이 뭐 제 영상을 볼 리는 없지만 그래도 뭐 도티님 마음속으로라도 죄송하다고 한번 해드리고 싶네요. 도티님이 내 영상 보면 얼마나 좋을까? 일단 뭐 사과 같은 거 날 수도 있으니까. 원래 예. 아, 근데 이런 거 말고 사과가 없나, 사과? 농사할 때 필요하니까 뭐 이런 거 씨앗들도 구해야겠죠? 아, 사과 한 개도 안 나왔어. 이런 것도 다 구해주고 나중에. 똑딱똑딱 똑딱똑딱 뚝딱뚝 딱뚝딱뚝딱뚝 뚝딱 똑딱 뚝 딱뚝 딱뚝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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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 띠따 뚜따 뚜따 뚜띠따 뚜따 띠따 뚜따 뚜띠 띠 바다바. 야생 1일차 1편도 될 수도 있고 그냥 1일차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동굴도 있네. 철 한번 만들어야 되는데. 좋아 좋아. 나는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두 개 정도 만들어주고. 한 번밖에 안 만들었네. 상자 두 개랑 그 다음에 문 한 개, 이 정도만 일단 챙겨놓고. 아, 도끼를 만들 거 그랬나? 잠깐만, 일단은 나곡을 만들고 돌곡을 만들겠습니다. 철 있겠다 여기. 나무 다 싹쓸이하고 집은 제일 마지막에 지을게요. 1일차 마지막 편 아니면 오늘 1일차에. 요런 나무에 그거 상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잎이 많아서. 와우, 노래가 좋네. 한 정도? 집 만들 때는 좀 이거 필요할 것 같아서 10개 정도 남겨주겠습니다. 예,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업데이트 되면서 이렇게 좀 느려졌어요. 한 다음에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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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저쪽이죠? 준비, 준비. 돌도끼로 확, 확, 몸통을, 다리를, 머리통을. 잔인해. 잔인해. 신났어, 나. 지금 저 신났어요. 오, 렉. 자꾸 렉이 걸리네. 영상 찍을 때 렉이 많이 걸려서. 돌 좀 캐주겠습니다. 하루 만들거나 해야 되니. 칼도 만들어야 되겠죠? 도끼로. 도끼로. 도끼. 아, 래퍼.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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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로. 어디서? 예, 예. 예, 예. 오케이. 이 정도 해놓고. 바로 두 개 만들어야죠. 몰래 만들어야 돼요. 만들고 돌을 좀 더 캐고 나무도 좀 더 캐겠습니다. 집을 저쪽 미션 있는 곳으로 조금 옮길게요. 철이다, 철. 아, 몬스터가 너무 많아. 잠깐만. 몬스터가 너무 많아요. 뭐야. 아, creeper가 제일 까다로운데.
나는 튀어, 튀어, 튀어. 곧, 미션 한 개도 못 하겠는데, 1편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바로 creeper 죽이지 말라는 그런 클래스. 저거 다 캐서 미션 그거 근처로 하겠습니다. 저쪽 그거 거미인데, 어? 막 오다가 죽는 거야. 아, 너 와봐, 와봐. 너 죽기 싫어? 너 죽고 싶니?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이게 이 징그러운 게 이게 이렇게 내가 죽는 거야. 아우, 거미 왜 이렇게 많아? 징그러운 거. 빨리 도망가야겠어. 너 잘 만났다. 내가 맨손으로도 너 이기지. 내가? 아, 몬스터가 너무 많아. 시음인데. 평화 조금만 하겠습니다. 너무 애들이 많아서. 평화로도 조금만 하다가. 아, 만들 필요 없는데. 모르고 만들었네. 냐. 옆집에 만들겠습니다. 옆집.
Up here, we're free, bound only by frozen memories.
노래 좋아, 노래 좋아.
It's
잘하면 1일차 미션 다 못 만들겠는데, 1일차인데. 안 되겠다. 바꿔야겠다. 아, 잠깐 필요한 것만 있어.
아, 지금 뭘 고르란 거야? 오케이, 이거 빼. 이거. 아, 또 왜 이래, 이거. 오케이, 오케이. 또 아직은 필요해서. 막아주고. 다 밀어주고, 여기를. 아, 밀 필요 없구나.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가면 이런 게 있는 거죠. 빙구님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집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빙구 스타일님을 좀 알지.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